김주혁의 현대시 백선 묵고 읽기, 이번 시간은 정현종 시인의 떨어져도 튀는 공처럼이라는 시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깨달음과 지향과 관련된 시들을 묶어서 여러 편 이제 이어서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대단히 거창한 거, 아니면 눈에 확 띄는 거, 아니면 우리에게 사색의 기회를 제공하는 기회가 많지 않지요. 그런데 그렇게 큰 것, 거창한 것 말고도 시인들은 아주 예민한 촉수로 일상의 사물들을 예사롭게 보아 넘기지 않습니다. 이 시의 제목을 보니까 떨어져도 튀는 공처럼 이렇게 됐으면 뒤에 생략된 말은 뭘 것 같습니까? 절대 그렇게 살지 말자입니까? 떨어져도 튀는 공처럼 살자, 이런 내용일 것 같다는 느낌을 제목에서 받게 되지요. 정말 그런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떨어져도 튀는 공처럼. 정현종. 그래, 살아봐야지. 너도 나도 공이 되어 떨어져도 튀는 공이 되어 살아봐야지. 쓰러지는 법이 없는 둥근 공처럼, 탄력의 나라의 왕자처럼 가볍게 떠올라야지. 곧 움직일 준비되어 있는 꼴, 둥근 공이 되어. 옳지, 최선의 꼴. 지금의 네 모습처럼 떨어져도 튀어오르는 공, 쓰러지는 법이 없는 공이 되어.
오스트리아 시인 잉게보르크 바하만의 시 제목에 추락하는 것은 날개가 있다는 제목의 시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문열 소설가가 같은 제목으로 소설을 쓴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 제목을 듣고 또 그 시의 제목을 보고 느끼는 바가 많았습니다. 정말 그렇죠? 추락하는 것은 날개가 있습니다. 추락을 겁내할 필요가 없다는 어떤 계시와도 같은 제목입니다. 우리는 늘상 추락 정도는 아니더라도 자주 떨어짐을 경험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추락이라는 것은 높은 곳에서 위신이나 가치나 그런 것이 떨어지는 것을 추락이라 그러거든요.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우리도 성적이 떨어지는 것을 경험하기도 하고 재산 가치가 떨어지는 것을 경험하기도 하고 자연물도 그 푸르렀던 잎이 떨어지고 꽃이 떨어지고 그러죠.
그 떨어지는 것을 막으며 전혀 없게 그렇게 살 수는 없습니다. 안 떨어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긴 있습니다. 그 길은 올라가지 않으면 됩니다. 높이 매달려 있지 않으면 되는 거죠. 안 떨어지고 바닥에 있으면 떨어질 일이 없는데 그것은 또 우리가 원하는 길이 아니겠죠. 예전에 TV에서 어떤 개그맨이 자기는 한 번도 성적이 떨어져 본 적이 없다 <laughs> 이렇게 말하는 걸 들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유, 그건 성적이 굉장히 좋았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laughs> 성적으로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한 번도 떨어짐을 경험해 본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정말 여러분이 원하는 것이 그런 건 아니겠지요? 떨어짐을 겁내서 떨어지지 않을 위치에서 살아가는 것은 원하는 것이 아닐 테니까요. 그렇다면 모든 게 다 떨어지고 누구나 다 떨어짐을 경험하면서 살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나, 그 자세를 공에게서 배우게 된다는 뜻이죠. 공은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둥글어서 구 모양으로 생겼죠. 그러니까 절대 쓰러지는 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둥그니까 움직일 준비가 되어 있죠. 또 하나의 특징은 그 안에 탄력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떨어져도 다시 튀어오르게 돼 있죠. 가볍게 튀어오릅니다. 둘 다 움직일 준비하고 관계가 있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공은 떨어져도 굴러가고 튀어오르고 그런 것처럼 우리도 떨어진다는 게 뭐 시련을 당하거나 아니면 절망할 상황이 되거나 그럴 때 정말 절망해서 머물지 말고 그것을 이겨내 보려고 어떻게든 한번 노력해보자는 권유를 그래 살아봐야지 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 권유는 자기 자신에 대한 내적 다짐이기도 한 거죠. 정말 움직임이라는 건 중요합니다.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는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안 떨어질 수는 없고 날개를 가진 존재의 숙명처럼 누구나 다 떨어져야 된다면 그 떨어짐의 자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우리 학교 다닐 때 저는 뭐 정확하진 않습니다만은 갈릴레이의 실험을 배우면서 떨어지는 것은 그 떨어지는 물체의 무게와 무관하다 이런 걸 배운 적이 있습니다. 쇠공이든 그보다 가벼운 나무 토막이든 간에 동시에 떨어졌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는데, 그런데 무게하고는 관계가 없지만 공기의 저항하고는 관계가 있다고 그래요. 종이를 날리면 날리면서 이렇게 늦게 떨어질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기왕에 떨어져야 된다면 종이가 공기의 저항을 받는 것처럼 우리도 의지, 신념, 열정 이런 걸 가지고 있으면 그것이 떨어지는 것을 조금이라도 늦출 수 있는 저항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보게 되고, 그래도 떨어진다면 그 떨어짐을 막을 수 없다면 공처럼 가볍게 떠올라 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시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김주혁이었습니다.